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담양군은 2일 병오년 새해를 맞아 현충탑 참배와 조찬 간담회를 진행하며 본격적인 새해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오전 정철원 군수와 장명영 담양군의회 의장, 군의원, 박종원〈이규현 전남도의원, 간부공무원 등은 담양평화예술광장에 위치한 현충탑을 찾아 분향하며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뜻을 기렸습니다. 이어 열린 조찬 간담회에서는 ‘함께 성장하는 담양'을 기원하며 시루떡 커팅을 진행하고 떡국을 나눠 먹으며 새해 덕담을 주고받았습니다. 참석자들은 기관 간 소통과 화합을 다짐하고 담양의 발전과 군민의 안녕을 기원하며 새해 군정 운영에 대한 굳은 각오를 한마음으로 다졌습니다. 조찬 간담회 후에는 군청 면앙정실로 자리를 옮겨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2026년 시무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무식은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신년 합동하례, 청렴 실천 결의, 정철원 군수의 신년사 순으로 진행됐으며 특히 전 공직자가 참여한 청렴 실천 결의에서는 공직사회의 투명한 원칙과 가치를 되새기며 새해 각오를 다졌습니다. 정철원 군수는 신년사를 통해 병오년 군정 운영 방향과 핵심 정책을 제시하며 새해에는 군민 중심 행정을 바탕으로 원칙과 기본을 지키고 군민과 공직자가 함께 행복을 체감하는 담양을 만들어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담양의 새로운 도약을 향한 여정에 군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동행을 부탁드린다고 덧붙이며 희망찬 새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